1톤 트럭용 소형 크레인 구매 문의 010-8537-2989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1톤 트럭용 소형 크레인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남 함안군 칠원읍, 판매자 이용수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량의 설치는 볼트 몇 개로 간단히 누구나 설치가 가능합니다. 동력은 차 배터리에 간단히 연결하여 작동합니다. 원치를 차 가운데 설치하여 당기는 기능도 됩니다. 와이어 길이 14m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2단봉대 90만원. 농촌지역에서, 산업현장에서, 조경나무 심을 때 등등 어디에서나 편리합니다. 이 단품대 크레인 인양 능력 1단만 사용 시 220kg 2단까지 다빼서 사용 시 130kg 판매자 연락처 010-8537-2989 1톤 트럭용 소형 크레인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